정해진 운명대로 사는 건 재미없지 않나? 운명은 거스를 때 재미가 있는 것이지. 어느 봄밤이었습니다. 첫눈에 반한다는 말은 믿지 않았는데 겪어보니 가능한 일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. 반성부에서 일하는 정제윤이라 합니다.
그렇다면서요?
어디 사는 누굽니까?
초면에 반말짓거리라?
관심 있어서. 혼인을 안 한 게 분명하고. 멈추시오! 오랜만입니다. 날 알아보겠소.
개수작하고 있네.
글쎄 어쩐 일일까?
내 경고하는데.
꼭 그대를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날 이곳으로.
다시는 내 일에 끼어들지 마시라고.
두 번 만났소. 오늘이 세 번째.
그니까 오해를 하게 하지 마시라고.
네 번째 만남은 돌아갈 수 없소.
아, 뭐.
가 왜냐?
제가 지병이 좀 있는데 좁은 곳에 갇히면 경기를 일으킵니다. 한마디로 지랄병이지요.
떼내는 방법도 기발하구만.
그 망신을 어찌 감당하겠습니까?
외딴 곳이라 음식이 마땅치 않을 것 같아 일부러 싸왔소.
그렇습니까? 맛있습니다.
다행이요.
뭐가?
웃어서 혼인을 할 결심을 했어. 그닥 나쁜 생각은 아니라고 여겨지는데요.
아, 이러다 해 넘어가겠네.
청혼할 겁니다.
얼굴도 모르고 정해지는 혼사도 많은데
보고 싶었어. 그대 얼굴이. 혼인합시다.
뭐 혼담이 있으면?
연모한다는 말을 해야겠습니다.